저기요. 여기 사람들 반대하는 사람도 많은데 우리가 왜 세무평가 뭐 이런 거 뭐 어? 엘에이치 사업본부 보상부 이거 이거 얘기를 우리가 왜 들어야 돼요? 예?
그 듣기, 저기 듣기 싫으면 나가라 그래.
예, 아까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뭐 정보는 아셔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 제가 온 거고요. 만약에 뭐 끝까지 불어, 불응하시겠다라면 들으실 필요가 없겠죠.
예, 들으, 들을 필요가 없는데 우리가 뭐 여기 세무사 뭐 감정평가사 고구려 변호사 엘에이치 사업본부 보상부를 왜 얘기를 왜 들어야 되냐고요?
그래 나가셔. 듣기 싫으면.
일단 엘에이치에서 오신 분은 얘기를 듣고 나서 얘기해 주시라고요.
예, 일단 들어보시죠.
그래요. 에? 듣고 합시다.
일단 듣자고요.
예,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화성사업본부 근무하는 박계영이라고 합니다. 예, 일단 저 말고도 그 변호사님도 오시고 평가사님도 오시고 세무사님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영역이 겹치는 부분은 제가 뭐 자료에 있더라도 생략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요거는 보상 절차도인데요. 간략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화성 어천지구는 지구계획 승인까지 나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지장물 조사는 지금 팔십오 퍼센트가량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장물 조사하고 지장물 조사를 지금처럼 계속 지속적으로 병행을 하면서 사월경에는 보상계획 공고라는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보상계획 공고라는 거는 저희가 토지 목록을 쫙 펼쳐놓고 이 토지 그리고 이 토지들 위에 있는 뭐 가옥이라든가 비닐하우스라든가 수목들 이런 거를 보상할 예정에 있다. 그런데 혹시나 그 목록에 있는 것들 중에 빠진 것이 있다. 그렇다면 의견을 주십시오라고 하-, 의견을 수령하는 절차입니다. 보통 보상계획 공고 기간은 한 달 정도 됩니다. 그리고 한 달이 종료가 되면 아까 위원장님께서 잠깐 언급하셨던 주민추천 감정평가사를 선정하는 기간이 됩니다. 법상으로는 한 달이 주어지는데 사실 한 달 동안 토지 소유자 수 전체의 오십 퍼센트를 충족하면서 그분 찬성하, 그 추천하신 분들의 토지 면적이 지구 전체 면적의 반을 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한 달 이상 걸리는 절차인데, 어, 아무래도 요번 지금 시점부터 만약에 추천서를 받, 받기 시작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기간 내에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주민추천평가사가 확정이 되면 저희가 선정하는 평가사 그리고 지자체, 경기도에서 선정하는 평가사 이렇게 세 명이 동시에 감정평가를 합니다. 그리고 셋이 평가한 금액을 각각 놓고 평균을 내서 그거를 이제 보상가로 정하게 됩니다. 보상가를 정하게 되면 이제 저기 나와 있는 손실보상 협의라는 절차를 밟게 됩니다. 보통 이제 보상 착수, 보상 개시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뭐 저희가 그 직전에 보상 안내문이라는 책자를 개, 개별적으로 다 보내드릴 거고요. 거기에 나와 있는 서류들 갖춰서 저희하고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가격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불복 절차가 마련이 돼 있습니다. 저기 뒤에 나와 있는 것들인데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변호사님께서 설명해 주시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서 이 부분은 이제 설명을 생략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으로 나, 넘어가기 전에 하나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네, 아니, 내, 내 설명을 요구하는 거예요.
아이, 정말. 다 듣고 합시다.
설명을.
아이, 정말.
설명을 요구하는 거라고. 자, 구, 아니, 아니, 그래, 가만있어 봐. 아니, 보상부 직원한테 꼭 들어야 될 얘기가 있어요.
아이, 정말.
구월 오일 날, 네, 구월 오일 날, 엘에이치 사업본부, 저, 저기, 화성지사에 있는 회의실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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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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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 앉으세요. 앉으세요.
그
앉으세요.
이병 저기, 주민에서 찬성하는
진행하세요, 진행하세요.
예, 일단 진행 계속
사람들하고,
그냥, 그냥,
하겠습니다.
보상부 직원들하고 비밀
그냥 하세요, 그냥 하세요.
지금 나와 있는 그 표를 보시면은
회의를 했어요. 비밀 회의한 내용을 좀 알려주세요.
네, 자, 자 진행하세요.
아, 그냥, 그냥 하세요.
어, 죄송합니다. 얘기하느라고 못 들었습니다.
비밀 무,
저 앉아 계세요.
아, 그냥 하세요, 빨리.
구월 오일 날,
아이.
일단 저 선생님 죄송한데 질문은 다 끝나고 받는 걸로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잖아요. 지금 모른다고. 아니, 그러니까 모른다고 해서 내가 설명을 했잖아요.
그 질문도 그때 하시죠. 질문도 그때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끝나, 끝나고 하세요.
순서가 있지 않습니까?
아, 다 듣고 하면 되잖아. 아이.
예, 여기서 사업 추진 경위 및 계획을 보시면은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해 사월 달에 보상계획 공고, 그리고 이십삼 년 올해 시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협의 보상을 시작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 여기서 좀 눈여겨보셔야 되는 게 맨 처음에 나와 있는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 주민 공람 공고, 그리고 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지구 지정, 요거를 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공람 공고라는 거는 이제 보안으로 계속 유지가 되다가 처음으로 이제 사업하는 지역이 공개가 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가 이주대책이라든가 그런 거에 기준일이 됩니다. 그리고 지구 지정은 말 그대로 이제 사업을 확정짓는 시기입니다. 요 두 시기는 조금 기억을 해두시는 게 다음 설명에 또 설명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정평가사 선정에 대해서는 제가 앞에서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평가사분이 와 계시니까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분묘 이전도 마찬가지인데 대략의 금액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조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실제 분묘 이전 보상비 지급되는 시기에 따라서 금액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요거는 별도의 감정평가를 하는 게 아니고 정해져 있는 금액을 갖다가 쓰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천, 작년 십일월 기준으로는 단장이 삼백칠십오만 원 정도, 그 다음에 합장인 경우는 사백팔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저기 표기된 대로 성물이나 그 별도 이전, 이전비들 들어가는 거는 이제 별도로 지급이 됩니다. 저 금액엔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예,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예, 영업손실 보상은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요. 어, 일단 영업보상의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엘에이치에서 결정하는 겁니다. 저희가 결정을 하면 이제 감정평가사분께서 평가를 해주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요건을 갖춰야 영업보상을 받을 수 있는지는 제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법에는 간단하게만 나와 있습니다. 사업인정 고시일부터 적법한 장소에서 일적 물적 시설을 갖추고 라고만 돼 있는데, 사실은 적법한 장소 때문에 이제 영업보상 대상이 안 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 어천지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개발 제한 구역이고 여기는 뭐 행위가 제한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예외적으로만 이제 허가 없이 할 수 있는 행위들이 좀 있고 실제로 허가를 받고자 해도 허가가 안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장소 요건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장소가 그 적법하지 않더라도 보상이 나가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요 바로 밑에 보시면은 무허가 건축물 임차 영업 특례라고 있습니다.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영업 장소가 적법하진 않아도 임차인이 영업을 한다면 영업보상비는 이제 천만 원 한도 내에서 지급이 됩니다. 물론 요 경우에 이제 좀 관심 많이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흔히 얘기하는 상가딱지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생활대책. 생활대책 대상은 됩니다. 요걸로 이제 영업보상을 받으시게 된다면. 이거 아니라 적법한 장소에서 하신 분들은 특별한 일이 없으면 받으시게 되겠죠. 물론 이제 생활대책 심사할 때 또 별도의 기준이 있긴 합니다만은 여기서 살짝 엄격해지는 수준이라 여기서 무난하게 받으신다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는 부분은 무허가 영업특례라는 건데 이 부분은 나중에 보상 임박해서 들으시는 게 좀 더 기억이 잘 나실 것 같으니 이 부분은 넘어가겠습니다. 영업보상의 종류는 휴업하고 폐업이 있습니다. 보통은 휴업보상이 이루어집니다. 폐업보상 같은 경우는 보통 축산업 하는 분들 좀 이슈가 되는데요. 축산하시는 분들은 다른 데로 이전하기가 상당히 곤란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대법원 입장은 축산업 하시는 분들은 이전이 가능한지 여부를 인접해 있는 지자체에 전부 다 조회를 해서 불가하다고 나왔을 때만 인정하라고 하고 있고, 단순히 지자체에서 뭐, 뭐 옮기는 건 별 문제 없어 보이는데 민원 때문에 좀 곤란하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는 불가능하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그 부분은 제가 좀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농업손실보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농사 짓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은데, 농업손실보상 같은 경우는 실제로 경작하는 분들한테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토지주와 경작하신 분이 다를 경우, 그런 경우에 좀 다툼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 이런 경우에는 그 정리가 안 되면, 두 분 간에 정리가 안 되면은 반반 수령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농하고 토지주하고, 토지주가 이제 여기서 농사를 지을 수 없을 만큼 원거리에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경우는 저희가 볼 때는 그 토지주한테 의견을 줘야 합니다. 이 사람하고 이사, 어, 그 농사를 지었다고 주장하는 분이 적법하게 장, 당신의 토지를 소, 점유하고 경작을 한 거냐, 이런 식으로 확인하는 절차도 있습니다. 농업손실보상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농작물의 종류와 관계없이 그냥 저기 나와 있는 실수, 실제 소득 인정 기준으로 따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좀 비싼 작물이 있지 않습니까? 뭐 예를 들면 인삼이라든가 그런 것들, 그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제 농수산물 유통공사라든가 그런 데 납품한 내역이 있으면 그거는 저희가 실소득 인정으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아마도 대부분은 이제 그 저기 나와 있는 농, 농작물 실제 인증, 실제 소득 인정 기준으로 아마 될 것 같은데, 금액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작년 기준으로는 평당 한 만 삼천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게 농업손실 보상 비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다만 요것도 이제 경작 면적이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노지에서는 이천 제곱미터 이상, 그리고 비닐하우스 같은 거는 육백육십 제곱미터 이상 될 경우에는 생활대책 대상이 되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축산업 손, 손실보상 같은 경우는 다음 페이지입니다.
자, 잠깐만요.
네.
지금 보상 공고 계획도 안 났는데 보상에 대해서 너무 많은 시간을 할애하시는 것 같아요.
예. 저는 짧게 하겠습니다.
그거는, 예, 그거는 다 생략하시고, 생략하시고 그냥 보상 공고 난 다음에 저거는 설명을 하시고 궁금해 지금 이 바쁜 시간에 지금 될지도 안 될지도 모르는
네. 아, 그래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왔지 않습니까?
아니
사업에
아, 될 겁니다.
여기 바쁜
안 되진 않아요.
그거는 지금
사람들이 많이 왔다며.
네?
쓰잘데기 없는 시간을 너무 많이 낭비하고 있으니 좀
간단한 바쁜 사람이 많이 왔다며. 고구려도 그렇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아, 듣고 합시다.
생략하시면 어떨까
하자고.
예, 듣고, 듣고 하자고 좀.
합니다.
예?
제 딴엔 짧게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예, 축산업 손실보상 같은 경우는 그 실제로 키우는 동물 머릿수에 따라서 보상 대상이 되느냐 마느냐가 정해집니다. 다만 예를 들어서 닭을 백 마리 키우고 그 다음에 토끼를 칠십오 마리 키우실 경우에 어 그럼 나는 기준이 부-, 부족하니까 안 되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닭 이백 마리가 기준이지 않습니까? 백 마리면 반입니다. 그리고 토끼도 백오십 마리인데 실제 키우는 게 칠십오 마리면 반입니다. 반반 더하면은 온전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 그래서 그 동물별로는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더라도 다 합쳤을 때 그 일이 넘어가게 되면 그거는 저희가 기준을 충족한 걸로 봅니다. 축산업 손실보상 같은 경우는 아까 폐업보상 때 조금 더 말씀드린 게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주대책입니다. 이주대책 같은 경우는 이제 가옥을 소유하고 거주하신 분하고 가옥에 전세나 임대로 사셨던 분하고 내용이 조금 다릅니다. 흔히 말하는 이주자 택지나 그냥 분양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소유자분들한테 주어지는 거고, 그 세입자분들한테는 주거 이전비라는 것과 이사비가 지급이 됩니다. 이주자 택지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일 층에는 가게가 들어가는 삼, 삼, 삼 층짜리 단독주택 건물이고요. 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공람공고일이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인데 그 일 년 이전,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칠월 육일부터 소유하면서 거주하신 분들한테 지급, 어, 우선 공급권이 주어집니다. 이주자 주택 같은 경우는 조건이 약간 완화돼서 공람 공고일 전부터만 살고 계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주자 택지가, 이주자 택지나 이주자 주택 같은 경우는 조성원가에서 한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공급이 됩니다. 협의양도인 택지하고는 가격 산정이 좀 다릅니다. 다음 페이지는 이제 생활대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생활대책 아까 잠깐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흔히 말하는 상가딱지입니다. 일 인당 대상자 이십칠 제곱미터 아홉 평 또는 이십, 이십 제곱미터 여섯 평 정도 이제 지급이 돼, 그 우선 공급권이 주어지는 겁니다. 일단 첫 번째 대상자는 이주대책 대상자 중에 밑에 가게가 안 들어가는 주거용 용지를 받으셨거나 아파트를 받으셨거나 이런 분들, 그리고 이주대책으로 밑에 가게가 들어가는 단독주택 용지를 받으셨더라도 영업이나 농업이나 축산업을 하셨던 분들한테 주어지는 겁니다. 다만 생활대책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죄송합니다. 생활대책 같은 경우는 여기 영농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 이천 제곱, 어, 노지 경작 이천 제곱미터, 그 다음에 비닐하우스 등 시설 경작 육백육십 제곱미터, 요거에 대해서 좀 문의가, 에, 의문이 있으실 걸로 아는데, 여기 보시면은 아까 축산보상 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면적 산정을 이렇게 합니다. 토지가 삼천 제곱미터가 있는데 그 실제로 맨 땅에다 경작한 거는 반 정도, 천오백. 그 다음에 나머지 천오백 미터 중에서 사백사십 제곱미터 정도를 비닐하우스로 경작했을 경우, 지금 보시면은 일단 노지 경작이 한 사분의 삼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시설 경작 면적이 삼분의 이 정도 됩니다. 더하면은 십이분의 십이를 넘어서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생활대책 대상이 됩니다. 요거는 각자 이제 기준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나중에 농업손실보상하면서 그 면적이나 그런 걸 다 산출을 할 겁니다. 그리고 협의양도인 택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협의양도인 택지 같은 경우는 공람 공고일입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육일 전부터 토지를 소유하시는 분 천 제곱미터 이상, 그분이 저희한테 토지, 그 다음에 그 위에 있는 물건들, 비닐하우스, 수목, 가옥, 그리고 영업보상이든 영농보상이든, 아, 영업보상이든 농업손실보상이든 축산업보상이든 그런 것들을 뭐 수용재결 같은 불복 절차를 거치지 않고 저희 쪽에 협의로 양도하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협의 주택이라고 저 해놨는데, 주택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직접 건설하는 아파트나 민간에서 분양하는 아파트를 얘기합니다. 그 경우는 천 제곱미터까지 안 가고 면적이 사백 제곱미터로 족합니다. 우선순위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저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 주택 같은 경우는 그 특별 공급이기 때문에 그 블록별로 이제 분양 공고를 하게 되는데, 분양 공고하는 전날까지 세대원이 전부 다 무주택이라야 됩니다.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면은 그래서 그게 언젠데라고 물-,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어, 어천 같은 경우는 분양주택이 한 네 개 블록, 네 개 단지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단지가, 그 단지가 언제 분양할지는 진짜 아무도 몰라요. 왜냐하면은 그 저희가 민간한테 파는 용지도 있을 거고 저희가 직접 짓는 용지도 있을 텐데, 민간한테 토지를 파는 시기는 저희가 알려드릴 수 있지만, 근데 그 민간이 언제 자기네 자금 사정 같은 걸 고려하면서 분양 시기를 정하기 때문에 그거는 진짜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만약에 협의 양도인으로 아파트를 분양받으실 생각이 있으시다면은 미리 좀 관련 서류는 정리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겁니다.
그리고 빨리 끝내자 하니까 대토보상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보상금을 지급하는 방법이 세 가지입니다. 현금을 드리는 경우가 원칙이고, 그 다음에 원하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저희 사업지 소유하신 토지에서 거주하시는 곳이 삼십 킬로미터 이상 떨어져 있거나 그런 분들은 채권으로 받아가게 돼 있습니다. 법상 그렇기 때문에 그건 양해를 해두셔야 되고요. 그리고 돈으로 받을 사람 중에 어, 돈 대신에 나는 나중에 엘에이치가 공급하는 토지를 받겠다. 이런 경우에 그분이 이제 대토로 보상을 받으시는 건데요. 이 대토로 보상 받으시는 분은 저기 나와 있는 최소 분할 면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일단 토지를 파시는 분이라면 대지가 이제 육십 제곱미터 이상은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공장을 하셨던 분이다. 그 공, 토지 지목이 장이다. 그럴 경우에는 그 토지는 백오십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되는 거고, 뭐 그렇습니다. 우선순위가 있긴 한데 우선순위는 방금 말, 말씀드렸던 지구지정일 일 년 이전부터 거주하셨던 분, 그 다음에 이 순위는 거주는 안 했지만 직선거리로 삼십 킬로미터 이내에 계신 분, 이렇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삼 순위 분들이 좀 대토를 아무래도 경제적으로 좀 여유 있는 분들이 좀 되기 때문에 물어보시는데, 삼 순위는 또 대토를 보상금을 백억을 받더라도 대토는 일억 정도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도 관련 규정들이 그렇기 때문에 양해해 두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대토 같은 경우는 조금 복잡한데요. 세제 관계가 좀 복잡합니다. 일단 세제 관계는 세무사분께서 말씀해 주실 걸로 제가 생각하고 나머지 부분만 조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희하고 대토보상 계약을 하시게 되면 돈은 안 받아가시는 겁니다. 돈은 저희가 갖고 있는 거예요. 대신에 그 돈에 대해서 이자가 계속 부리가 됩니다. 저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대토보상 계약을 체결하고 나면 소유권 이전, 소유권을 저희 쪽으로 이전을 하게 되는데, 이전하기 위해서 등기소에 접수하는 날, 그날부터 나중에 대토가 나왔을 때 토지 매매 계약하는 그날까지 이자가 부리가 됩니다. 이자가 부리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소득세나 이런 거는 별도로 신고를 하셔야 돼요. 그런 좀 미묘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 그 부분 전문가분께서 말씀을 따로 해주실 겁니다. 그리고 대토, 대토 보상 계약 금액이 막 엄청나게 많더라도 주택용지나 상업용지 같은 경우는 면적에 제한이 있습니다. 주택용지는 제가 편의상 구백구십 제곱미터라고 해놨는데, 이게 구백구십 제곱미터라고 쓴 거는 이제 블록형 단독 때문에 제가 쓴 거고요. 저건 면적 상한입니다. 만약에 단독주택용지를 받으신다면 그거는 한 필지밖에 안 됩니다. 아무리 보상 금액이 크더라도 그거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대토를 계약하게 되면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쪽에서 돈이 나가는 건 없습니다. 그 돈을 저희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황에서 그 대토를 받을 권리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는 거는 법으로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매 제한이라는 부분을 조금 썼는데 예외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상속, 그 다음에 아무래도 개인이 뭐 상업용지를 대토로 받았을 때 개인이 큰 건물을 짓기는 어려우니까 이제 부동산 리츠라든가 명의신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속과 명의신탁, 리츠 이 경우 말고는 허용이 되질 않습니다. 이거를 만약에 어기시게 되면은 나중에 뭐 양도세, 양도세가 이제 감면, 대토를 하게 되면 감면되거나 이제 나중에 내는 그런 혜택들이 있는데 그거를 한꺼번에 그게 다 취소가 되면서 가산세까지 붙게 됩니다. 그 부분은 나중에 대토 보상계획 공고, 아니, 보상 안내할 때 좀 더 자세하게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부득이하게 현금 전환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저 아래에 있는 네모난 표입니다. 일단 대토보상 계약을 하고 일 년이 지나서 그거는 신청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상업용지를 드리, 이건 있을 수 없는 경우인데 상업용지를 드리기로 해서 상업용지로 계약을 했는데 나중에 상업용지가 하나도 안 남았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그런 경우. 근데 이거는 사실상 있을 수 없는 경우고요. 그 다음에 뭐 해외로 세대원이 다 이전을 하든가 아니면은 뭐 세금 체납 때문에 강제 집행을 받게 됐다든가 이런 것들, 이런 경우들에 한정이 됩니다. 일단은 나머지 부족한 부분들은 저 변호사님이나 세무사님이나 뭐 감정평가사님께서 설명을 더 해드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질문하실 게 많을 텐데 그거는 나머지 다른 세 분 다 말씀하시고 나면은 그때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아, 지금 받아요.
순서가 그렇습니다. 예, 고맙습니다.